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몸 좀 풀고 치세요 이제.
아! 좌탄 우탄이다. 와!
진짜 예쁘게.
<laughs>
샷!
아, 우리 파이팅! 그렇지!
와. 아, 혹시 자기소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일단
자, 변호사 중에 아, 왜?
아 그런 말.
변호사 중에 한 백 등 안에 드네.
<laughs>
<laughs> 백, 백, 탑백 아니에요?
거의 일 등, 일 등.
탑백? 변호사 탑백?
안녕하세요. 아내를 사랑하고 골프를 사랑하는 황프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곽델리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곽델리랑 삼 대 일 하시는 이제 골프 인플루언서 골프채.
네. 네.
<laughs>
아, 저는 골프 인플루언서 골프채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는 골프채 영원한 라이벌 <laughs> 법률 플랫폼 로톡을 운영하는 정재성 부대표입니다.
<laughs> 와.
예, 내려주세요.
아, 이제 삼 대 일 곽델리를 이겨라 하고 있는데 일단 제 볼이 벙커예요. 첫 홀부터. 어, 벙커가 아니네. 나쁘지 않아 보여. 벙커만 아니면 됐다 했는데 다행이네요. 우리 황프로님 second shot. 샷! 핀발. Nice. 일단 핀발. 튀어서 nice on. 와, 베스트 볼을.
베스트볼 부담스럽죠? 샷.
아, 헤드 닫고 훅을 걸어버리네.
Nice. 와! 와. 야, 곽델리. 곽델리. 모래. Nice. 아.
들어가! 아우, 까비! 오케이. 또! 오케이. 보기.
맞아, 저희 게임 속의 게임으로 꼴찌가 한 잔씩 마시기 있지 않았나요?
아!
아, 나는 나.
그럼 게임 속의 게임으로.
이거 어, 너무 좋은데 이거 상 아니에요?
꼴찌가 한 잔만 씩 어디 갔어?
<laughs>
이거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술 까고 있어?
제가
좀, 그, 그럼 뭐뭐뭐 있었죠?
세 개 시켜, 세 개.
그, 종류별로 하나씩 주세요.
팥이랑 피자랑 팥이랑.
예, 예.
얼마예요?
어, 삼천 원입니다, 하나에. 예.
그러면 여기요.
아니요, 그 프런트에서 다시 결제하세요.
아, 프론트예요?
예, 예, 예.
아.
한 개 더.
잠시만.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와,
와,
예, 예.
서비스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와.
좋은 일 많으실 거예요.
예. 예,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수고하세요.
<laughs> 좋은 일 많으실 음.
예.
와, 좋다 이거.
오백이십 미터 파파이브 홀이요.
네.
좌우 해저드 슬라이스
준비하세요.
<laughs> 근데 이게 술 좋아하시면 상 아닌가요?
홀이에요.
상?
카스카디아 맛을 먹어봐요.
샷!
오!
와, 가볍게 툭 쳤는데 저렇게 가볍게 툭
벙커까지 갈 것 같은데?
어, 들어갔어요.
벙커.
Nice 페어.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laughs>
삼백삼십 갔어, 삼백삼십.
Good shot!
샷! 벙커 쪽. 아이고, 스톱. Second shot. Nice! 와.
벙커 정리 감사합니다.
확실한 벙커 정리. Contact 좋아요. 한가운데. Nice.
평환이와 비결. 평환이와 비결아, 게임. 아, 좀 올렸다. Two on. 와, nice two on. 오히려 길었다.
살살 쳤는데 엄청.
뒷바람 있어, 뒷바람.
오, 깔아서. 이건, 와, 이거 오히려 붙겠는데요? Nice on!
<laughs> 이게 뭐야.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stinger shot으로 제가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와. 그쵸. 뒷바람 저항을 받지 않기 위해서. <laughs> 어, nice, nice.
변호사 중 탑백. 변호사 탑백.
변호사 중 거의 top ten 안쪽, top five?
탑백, 탑백, 탑백.
Top 백?
멜론 탑백처럼.
<laughs>
아, 백구십구 명 도전하세요. <laughs>
와, nice contact.
오, 탑백은 다르다.
와, 이거 붙었다.
이야.
아, 좀 크지?
아.
앞에 구십구 명 도전하세요.
<laughs> 아니, 바운드가 되게 좋아 보였는데 그린이 생각보다 튀네요.
이게 좀 날로 들어가가지고 스핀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놀로 날치기가 돼버렸어.
음.
곽델리처럼 이렇게 눌러 쳐야 되는데 누를 힘이 없어 이제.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오!
와!
우리 로또 대표님.
좋았어. 슈퍼 제이에스.
아마 그 마크하고 세우면 너를 그거
아, 더 많이 봤어요. 네, 고맙습니다.
와.
오, 오, 나이스.
와, nice touch.
아, 더, 더 꺾었어야 되네.
아, 어, 백십 도였어야 돼.
좀 더 꺾었어요. 아.
오른쪽에 있어?
됐다.
아,
아, 없네. 오, 빼줬어, 빼줬어. 아, 뒤로 왔다.
진짜 착하다.
야, 받으려고. 없네, 진짜.
평환이랑 비결할게. <laughs> 평환이랑 비결아.
<laughs> 성환이랑 비교할게.
비결할 게임.
오이, 감사합니다.
저 술 좀 주시면 안 돼요? 아,
어, 고맙습니다.
와. 좀 당겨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 홀까지만 탑쓰리니까 하면 네, 방.
포쓰리야? 그치.
그쵸.
세 명이니까.
맞아요.
어,
파쓰리 삼 대 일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어, 박스.
응?
혹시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심정이 어떠신가요?
어, 편안합니다.
아, 편안하세요?
왜냐면 저희 팀이 세 명이라 가지고.
아, 맞아요.
성환이와 비결.
세 분이시라 <clears throat> 너무 막강한 분.
백삼십오 나와요. 백삼십오.
살짝 왼쪽.
와, 뭐 맞고 올라.
볼 러프 쪽에.
아니 저기 뭐 맞고 올라.
네, 제 도래에 맞았어요.
와, 이거 너무 뜬다.
아, 올라가 있어요? 아, 다행이다. 살짝 왼쪽. 넘어간 것 같아요. 네.
형이 얼굴 빨개.
저 어지러워요.
<laughs> 저
<laughs>
얼굴 빨개.
오. 오! 와. 나이스. 와.
형환이와 비결할게.
<laughs>
<laughs>
아, 파쓰리가 아까 제일 유리하다 그러는데.
아, 사실 맞아요. 사실 파쓰리가 제일 불리한데.
음. 너무 많아, 많아.
아, 오빠랑 나, 나랑 가.
네.
짠.
어.
와. 술을 원래 잘하시나 봐요.
저 좋아합니다.
와.
아, 나무 오른쪽.
괜찮아요?
어, 기회다. 여러분, 기회입니다. Good shot.
형이 약간
Good shot.
카스카디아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데요?
나와 잘 맞는 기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피자도 이렇게 좀 나보네.
아, 예, 예.
평안이는 술을 안 마셔가지고 술을 못, 약간 꼴찌 안 해가지고.
<laughs>
아.
어, 기회다.
네, 안 주는데 저는.
이번 홀에서.
와, 저 벙커 모양 봐라, 저.
어, 해볼.
와, 저기서 돌을 맞고 산 거예요?
네, 백삼십오 선상이라고 하시네요.
야, 와.
와.
레이디오게임 나무 네 그루 사주셨네요.
대박이다.
저거는 저 돌다리를 맞고 산 건가? 와! 와, 너무 이뻐요.
아니, 그래서 골프장 너무 예뻐.
제 볼은 밀렸는데 돌 맞고 살았대요. 오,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나왔대요? 아니요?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받았어요.
좋다. 오!
오!
와, 들어갈 뻔했어.
와.
나이스.
와.
와.
우와. 아, 우리 황프로님이 백팔십 맞바람 거의 한 이백 미터를 올리셨어요.
와, 비슷해, 비슷해.
아, 좀 좋았어요.
아, 오른쪽 많이 본다.
내가 먼저 하고.
근데.
어?
아우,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아, 진짜 옹졸해, 옹졸한 퍼터였어, 옹졸한 퍼터.
팀 리더, 황상현 리더. 역시.
왜 이렇게 잘 쳐?
감사합니다.
<laughs>
대판, 대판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퍼터가 뭐였어요? 짧은 거?
인터뷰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아.
와, 왼쪽 방금 왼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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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르다.
군대로.
저거는 진짜 처음 봤어요.
너무, 너무 잘 쳤다. 처음 봤어요, 샷.
저렇게 그린 방향으로.
<laughs> 처음 봤어요, 샷.
아, 저기가 그림이에요?
아.
파이브예요?
아니.
부담되네.
<laughs>
부담되네, 이거.
어, 깎였어. 하지만, 문제없어.
세이프!
세이프. 어, 로켓!
와. 작전대로.
벙커 오른쪽 끝.
아, 배경 담았어?
네.
너무 잘 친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한 삼십 명 불러와야겠다.
예. <laughs>
삼 대 일도 안 된다.
상대 안 돼.
샤! 와. 프로님 아니신가요? <laughs>
아, 김, 아, 저 평강이한테 칭찬받은 것 같아서.
주변에 좀 잘 치는 친구들 없어? 좀 불러와야 될 것 같아.
안 돼, 이거를. 참을 수가 없어서.
대신 한두 명은 안 되고 삼십 명 불러와.
어, 엄청 치는 친구들로 구성해가지고 안 되겠다.
어.
여자 삼 대일 쳐봤어?
아니요.
여자, 내가 무서운 누나 세 명 모아가지고.
그것도 재밌겠다.
어.
와, 나이스.
막걸리 샷.
와. Good.
아, 아.
아, 상당히 위협적이었었는데.
위협 실패.
오케이, 오케이. Go. 오케이. 오.
아, 위협.
오케이.
나이스 버디.
아, 진짜 쉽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안 돼, 안 됩니다. 엇들려 붙지 마세요. 여러분들 못 이깁니다. 붙지 마세요. 세 명 안 돼, 안 돼. 붙지 마세요. 더 잘 쳐.
아니, 왜 저래? 저렇게 잘하는 거야? 이유가 뭐야?
카메라 들고 세 명 거 다 찍어주고, 어, 뛰어다니고, 어.
그러니까 카메라 다 찍으면서 지금 이렇게
아, 생각보다 너무 힘든데요?
너무 힘든데요, 버디.
어디?
<laughs>
어, 힘들어.
이야.
방향 것 같은데, 방향?
Good shot!
샷!
이거 됐어.
이야.
와, <laughs> 진짜 잘 쳤다.
Nice! 와. 와, 우드 nice.
오, good shot! 와. <laughs> 찐 리액션. <laughs> 역광이라 안 보이는데 진짜 잘 쳤다. Good shot.
나, nice out. 와, 벙커에서. 와!
와, 또 붙었다. 어, 붙은 거, 붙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힘들어요. 저도 네, 네 분 처음 찍어보는데, 와, 쉽지 않네요.
진짜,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오. 오! 와.
예술, 우와!
와!
야, 프로다 프로.
역시, 프로님은 다르시네요. 벙커 정리까지. 오케이, 오케이. Nice 파. 와, 들어갔다. 아! 오케이. 오.
까비!
막았다. 막았다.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샷, 퍼터 다 되니까.
좀 말이 안 되지.
어.
사기캐야.
아, 평환이랑 일단 게임 자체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 이건 안, 잘못해서 아니야. 오, 지... 와! 이거 올라왔다.
오, 이거 방향.
너무 좋죠.
너무 좋아.
샷!
야, 와, 저기 사이로.
네.
와, 와,
와, 벙커 넘어서.
와.
<laughs> 저기 사이에 넣었어.
와.
위협적이지?
걔 저것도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대단한 거예요. 다 보통 여기 떨어지시는데.
와.
저것도 대단.
아, 드라이버 이백 미터씩 때리면 제가 어떻게 이겨요?
어.
<laughs>
아, 다섯 십 미터가 남아있어야 되는데.
채가 남자채라 가지고. 네, 최혜진 프로는 남자채라 가지고.
아.
어, 근데 공이 없네요. <laughs> 여러분.
공이 많이 비어 있는데요?
네, 벙커 우측에 하나 있고요.
<laughs>
아.
와, 이게 눈에만 당기고 카메라에 안 당겨서.
한참 더 있긴 하네. 어, 벙커 넘어서 하나. 옆에 하나.
저게 형수님 거.
방금 자기가 친 거야, 넘어서.
네, 맞아요.
자기가 친 거야.
와! 오! 됐다!
아, 돌 좀 많이.
와. 지금 현재 two, two down인가요?
네.
응, 맞아. 저 포기해.
와! 아, 너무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어.
와, 이렇게 stinger, 약간 stinger였어.
아니다.
와.
올라가, 올라가. 됐다! <laughs> 지우개 아니다.
됐다. 됐다.
평안의 지우개 아니다. 와, 살았다.
됐다, 됐다.
아.
와, 핀, 아.
형도 좋은데? 아, 약간 왼쪽.
근데 바람이 안 불어.
Go! 오!
어, 뭐야?
붙었, 아. 채프로님, 요번에 어디 떨궈서 어떻게 굴리실 건가요?
방금 있어서 런닝 어프로치로
런닝 어프로치.
라이가 많이 없어서 일자로.
일자.
런닝. 약간 걷어치는 느낌?
걷어친다. 오, 진짜 걷어쳐서?
거리는, 아,
나이스. 어, 거리감 좋아요. Good. 아, 머나먼 여정을.
원하원요. <laughs> 다녀오세요.
<laughs> 와. 와, 거리감. 내리막까지. 와. 와, 내려간다. 어렵네요.
어디?
와, 속도감 좋아요. 들어간, 와! 와, 퍼터가 갑자기.
오, 세게 쳤어.
와우!
우와.
들어갔다. 나이스 파!
오!
지우개 용사.
와, 나이스 파! 하.
네, 좋네.
현재 마콜 동타.
좋은 추억이 생겼습니다.
G팀.
음.
G팀.
아예 서울 못 가.
<laughs> 서울 못 가.
못 가, 못 가.
평안 이거 다 먹이자.
우와.
오! 샷. 우와, 이거 됐다.
우와, 좋다, 좋다.
됐어.
샤! 공 없으신 분들 여기 오시면 되겠어요.
그냥 공, 공.
<laughs> 네.
아, 카스카디아 오실 때 장화 필수템. 장화, 장화랑, 어, 그리고 약간 뜰채.
뭔가 여기 알아서 공세척도 다 해주고 있으니까.
아, 근데 뭐 내일은 뭐 이제 골프 끝났는데 뭐. 애 낳고 이제 잘 살아야지.
예. 오늘 요번 연도 마지막 시즌 행복한 추억이네요.
맞아, 맞아. 어. 잘 쳤어. 곽델리한테 많이 배워, 배웠다. 올 한해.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감사했습니다.
제가 너무 행복했어요.
어.
일단,
더 많이 사람들이 네 실력을 알았으면 좋겠다.
예, 아닙니다.
어.
<laughs>
우리 겸손한 골퍼 곽델리 응원합니다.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어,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네. 네.
곽델리가 잘 쳐? 오세인이 잘 쳐?
아, 세인 형님도 잘 치죠.
어.
자, 마콜 동타 상황인데,
붙이겠습니다.
와, 전투적인, 와, nice contact.
왼쪽?
살짝 왼쪽, nice on. 오, 진짜 너무 잘 치시는 거 아닙니까?
곽델리 덕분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음.
<laughs> 어, 저랑 같은 위치.
아, 이 정도 쳐야 각 평안에 유튜브에 출연해서 네, 이렇게 삼백 미터씩 쳐야.
<laughs> 와우. 살짝 우측. 나이스. 일단 거리 맞는 것 같아요.
Good shot. 와, nice draw. 이야, nice.
오! 속도 좋아요? 라이 좋아요? 아! 오케이.
아이고, 아까워, 까비. 됐다. 아, 저쪽에 있었어. 곽델리 nice 파. 결국 이기지 못했다고 한다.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아, 병아님.
어, 막 이제 비기, 비기지 않았나요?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ood, good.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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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기
수고하셨습니다.
끝.
고생했다.
비기는 게 되게 행복.